멋있어. 우와, 저기 좀 봐. 저기 동물농장에 동물들이 모여 있어.
누가 있을 것 같아?
다 같이 동물 보러 떠나볼까?
출발.
출발!
어, 저 누구 있어?
친구들 안녕. 오늘은 농장에 사는 동물들을 소개할게. 꽥꽥.
얘 누구야?
오리가 헤엄치고 있어. 오리는 땅 위에서는 뒤뚱뒤뚱 걷지만 발가락 사이에 물갈퀴가 있어서 헤엄을 잘 칠 수 있어. 매. 멋진 뿔과 수염을 가진 염소야. 우물우물, 우물우물.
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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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물.
염소야, 뭘 먹고 있니? 염소는 주로 풀과 나뭇잎, 작은 가지를 먹는데.
오.
꿀꿀. 돼지들이 먹이를 찾고 있나 봐.
누구야?
돼지는 먹는 걸 정말 좋아한대.
돼지래.
매. 소가 풀을 먹고 있어. 소는 풀을 뜯어서 넓적하고 단단한 이빨로 씹어 먹는데.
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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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
소야, 풀 맛있게 먹으렴.
댄스. 이번엔 무슨 댄스 배울까?
친구들 안녕! 선생님이 며칠 전에 커다란 나무가 아주 많고 새들도 날아다니고 곤충들을 만날 수 있는 곳에 다녀왔어. 여기가 어디일까?
어디야?
바로 숲이야.
어.
새들이 먹이를 먹고 잠도 자는 숲에 커다란 나무가 아주 많아.
숲이야? 왜? 한번 볼까?
숲의 모습을 표현해볼까?
크고 나무가 많아요.
우와, 정말 잘했어. 숲에는 딱따구리도 사는데 딱따구리는 뾰족한 부리도 가지고 있어.
저거 따라해보자. 어, 태인아.
그리고 이렇게 딱딱딱딱 부리로 나무를 쪼아 먹이를 먹어.
누나 하나만 줘. 태인, 리안아, 그 하나는 태인이 거니까 줘볼까?
그럼 먹이를 먹는 딱따구리의 모습을 표현해볼까?
우리 그거 하나씩 만든 거잖아, 그치?
정말 잘했어. 그럼 지금부터 새들의 결혼식 율동을 시작해볼까?
고마워, 태인, 리안아. 저 봐봐, 태인아.
다 같이 댄스 댄스!
댄스, 댄스. 준비, 준비, go, go. 한대요. 도룰랄랄라.
다시 한번.
짝땅따 우리 신랑 입장 종달새 신부 입장 랄랄라
흘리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